안녕하세요. 오늘은 튀김요리 이 탄 차가운 기름으로 깐쇼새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이 이제 냉동식품을 썼다면 오늘은 이렇게 생식 재료에다가 튀김옷을 입히셔서 같은 방식으로 튀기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튀김옷을 만들 건데 오늘은 감자 전분을 사용해서 튀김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트 가시면 감자 전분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게 어디에 따라 다르냐면 이 감자 전분 함량에 따라 다르거든요. 이 감자 전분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돼 있는 건 굉장히 좋은 거고 백 퍼센트가 가장 좋긴 합니다만 백 퍼센트짜리 감자 전분은 마트에선 팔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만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감자 전분이 한 칠십 퍼센트인 것도 감자 맛 전분 이런 식으로 해서 팔아요. 근데 그런 거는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보다는 나중에 튀기셨을 때 조금 더, 어, 덜 바삭하기 때문에 감자 전분 함량이 높은 걸로 구해주시고요. 쌀컵으로 두 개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새우를 다 넣어주시고요. 요거를 이런 믹싱볼이 만약에 집에 없으시다면 이런 음식 담아두는 봉투 있잖아요. 여기다가 넣고 이제 생라면 만드시는 것처럼 이렇게 흔들어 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하얗게 다 묻히게 돼요. 요거를 새우만 이렇게 건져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뭘 준비해 주시냐면은 이제 계란 흰자를 넣을 거예요. 이제 계란 흰자를 이렇게, 제가 계란 노른자 대신 흰자를 쓰는 거는 어, 계란 흰자에 있는 단백질, 계란 노른자는 단백질보다 지방이 더 많잖아요. 계란 흰자에 있는 단백질로 얘네를 어, 엉기게 해가지고 이 튀김옷이 잘 붙어있게 해줄 거예요. 근데 계란 노른자까지 같이 붙이면은 너무 약간 좀 질척해지고, 그래서 이 튀김들이 나중에 튀겼을 때 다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굉장히 큰 이 새우 볼이 될 거기 때문에 계란 노른자는 제가 요건 놔뒀다가 계란말이 하거나 다른 요리, 요거 그때 황금볶음밥에다가 바로 쓰셔도 돼요. 여러 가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계란 흰자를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이제 흰자 넣어주신 상태에서 좀 주물럭주물럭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계란 흰자가 골고루 다 묻어서 새우가 약간 좀 끈적끈적한 상태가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돼 있죠? 근데 이 상태로 튀기면 얘네가 다 들러붙어요. 그래서 마무리를 뭘로 해주냐? 전분을 한번 더 넣어 주셔야 됩니다. 아까 남은 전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모자르기 때문에 한 컵 정도 더 넣어 줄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한 삼십 초 정도 흔들어 주시면 새우가 좀 전에는 이렇게 다 붙어 있었는데 이렇게 다 하나씩 다 나다리 나다리 떨어졌죠? 이 기름이 아직 차가운 상태예요. 지금 이렇게 굳어 있는 것도 좀 남았죠? 여기다가 바로 그냥 퐁당퐁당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고 불을 제일 세게 켜주시면 돼요. 저는 어, 튀김 튀겨주는 동안 여기를 잠깐 정리하고 이제 소스 만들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제 안에 소리가 지글지글 거리는 게 조금 잦아들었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황갈색으로 이쁘게 튀겨졌죠? 이거 건져줄게요. 네, 뜨거우니까 잠깐 빼두겠습니다. 살짝 기름을 빼두고 식혀두는 동안에 오늘 이제 만들 소스를 같이 만들게요. 양파 반 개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사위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고추는 비슷한 크기로, 이거는 너무 잘게 안 자르셔도 돼요. 이번엔 이런 식으로. 이제 팬에다가 한꺼번에 싹 볶아줄 건데요. 그냥 식용유를 쓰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고추기름 살짝 넣겠습니다. 조금 매콤하게 만들고 싶기 위해서. 요건 취향이에요. 개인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아직 달궈지기 전에 다 넣어주세요. 어차피 양파랑 고추는 다 익히지 않을 거예요. 약간 아삭아삭한 상태에서 마무리해 줄 거기 때문에 기름이 다 달궈지지 않은 상태에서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한 삼십 초 정도만 볶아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다가 케첩 세 개, 굴소스 하나, 그 다음에 설탕이나 꿀이나 물엿 같은 거 아니면 요리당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다 튀기신 튀김 넣어주시고요. 다 같이 섞어주시면 돼요. 여기는 케첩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난번처럼 전분 안 풀어주셔도 됩니다. 다 달라붙어요. 이 사각사각 이 소리 들리시죠? 튀김이 바삭하니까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닥에 소스 다 없어졌죠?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담아볼게요. 깨 좀 뿌려주시고요. 지금 새우 삼십 마리 정도 들어갔는데 사실 중화요리 하는데 가서 새우를 이 정도 깐쇼새우 드시려면은 못해도 이만 원 중반, 이만 원 후반, 거의 삼만 원 초반대까지 내셔야 되는데, 요 새우 같은 거는 지난번에 제가 그 말씀해드렸던 냉동새우잖아요. 요거는 삼십 마리 기준으로 한 팔천 원 정도 해요. 나머지 재료는 뭐 천 원도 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집에 가지고 계시다면. 그래서 요렇게 튀겨서 먹어볼까요? 바삭한 소리 들리시죠? 아까 제가 이거 소스를 케첩 세 개, 굴소스 하나, 그리고 꿀 하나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일단 만들어 보시고요. 그 소스를 한번 살짝 드셔보세요. 그래서 어, 나는 약간 조금 더 신맛이 났으면 좋겠는데, 그럼 거기다가 식초 조금, 뭐 일 작은 술 아니면 일 큰 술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내가 난 조금 더 짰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뭐 간장이나 굴소스, 소금 이런 거 더 넣으시고, 조금 더 매콤했으면 좋겠다 하면 거기다가 고춧가루 아니면 청양고추 이런 거 넣으셔도 되고, 어차피 맛에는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소스 같은 거는 제일 마지막에 붓는 거잖아요. 요거는 그 소스를 만들어 놓은 걸 한번 드셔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파악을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싹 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섞어만 주시면 되니까 취향에 맞춰가지고 레시피는 얼마든지 바꾸셔도 돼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응용해가지고 본인의 취향대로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렇게, 어, 튀김 응용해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새우로 만들어 봤지만 새우 말고도 양송이라던가 가지라던가 표고라던가 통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튀겨주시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치킨도 튀기실 수 있고 탕수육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드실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알려드린 튀김옷은 전분, 계란 흰자, 전분 요 숫자로, 요 순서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칠리새우 레시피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간편하고 쉽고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